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모험일지 영상입니다. 처음 라그나로크 오리진을 접하시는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시는 경우가 많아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호링 도감과 몬스터 도감도 중요하지만 모험일지도 그만큼 중요합니다. 목표를 완료하면 제작재료, 강화재료, 제니 등을 얻을 수 있으며 퀘스트를 진행해 경험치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. 모험일지 퀘스트는 직접 찾아가서 수락하지 않으면 퀘스트 진행창에 보이지 않습니다. 모험일지를 한 번씩 꼭 확인해주세요. 지금 보시는 장면은 45레벨의 모험일지 퀘스트를 진행하는 모습입니다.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시청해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